삼성전자는 업계 최소인 영 점 오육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픽셀 이억 개를 탑재한 이미지 센서 아이소셀 에이치피 쓰리를 공개하며 초고화소 이미지 센서 시장 선도에 나섰습니다. 일 점 사분의 일 인치 규격의 삼성전자 아이소셀 에이치피 쓰리는 픽셀 크기를 기존 제품 대비 십이 퍼센트 줄인 영 점 오육 마이크로미터로 설계돼 모바일 기기에 탑재할 카메라 모듈 크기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에이치피 쓰리에는 이억 개의 화소 전체를 활용하는 위상차 자동 초점 기술 슈퍼 큐피디가 적용됐습니다. 좌우, 상하의 위상차를 이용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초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지 센서의 전 화소를 활용해 초점을 잡을 수 있어 이미지 전 영역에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에이치피 쓰리는 전화소 자동 초점 기능과 함께 초당 삼십 프레임 팔 케이 초고해상도, 백이십 프레임 사 케이 고해상도 영상을 지원해 영화 촬영 수준의 시네마 카메라 성능을 구현했습니다. 특히 이번 제품은 사진 촬영과 동일한 화각에서 초고해상도 팔 케이 영상 촬영을 지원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의 조도 차이가 큰 부분이 혼재된 상황에서는 노출 시간이 다른 프레임 세 장을 합성해 깨끗하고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하는 스태거드 HDR 기능도 지원합니다. 또한 에이치피 쓰리에 탑재된 스마트 ISO 프로 기술은 저감도 이미지를 중감도 또는 고감도 이미지와 합성해 어두운 장면을 보다 세밀하게 표현하도록 지원합니다. 이전까지 저감도와 고감도 이미지를 합성했던 것과 달리 중감도 이미지도 활용할 수 있게 돼 상황에 최적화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에이치피 쓰리는 십사 비트 지원을 통해 이전 제품 대비 색 표현력이 육십사 배 좋아져 더욱 생동적이고 현실감 있는 화질 구현이 가능합니다. 조도 조건에 따라 네 개 또는 열여섯 개의 인접 픽셀을 하나로 묶어 촬영하는 독자 기술 테트라 스퀘어드 픽셀도 적용됐습니다. 테트라 스퀘어드 픽셀은 저조도 환경에서 인접한 픽셀을 묶어 수광 면적을 네 배, 열여섯 배로 확대해 보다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삼성전자 시스템 LSI사업부 센서 사업팀장 임준서 부사장은 삼성전자는 이천십구 년 업계 최초로 일억 화소 이미지 센서 시대를 열었고 지난해 이억 화소 이미지 센서도 최초로 출시하는 등 초소형 픽셀 기술력을 통해 시장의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다며 이번 업계 최소 픽셀 크기의 에이치피 쓰리 신제품을 통해 사용자 경험 혁신을 지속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제품을 연내 양산할 예정입니다.